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좀 전적 있는데? 전적이 좀 있어. 전적이 좀 있으세요. 캐릭터 꼬라지도 아주 약이 바짝 오르는 캐릭터만 골랐네. 짜증나게. 어디 한번 얼마나 잘하나 볼까? 쓰레기. 오, 야! 와, 이 저렇게 때린다고? 미친놈인가? 쓰레기! 쓰레기! 잘했어! 훌륭한 선택이었어. 헤헤. 왜 따라? 아이젠 센세는 무슨 아이젠 센세야? 아이젠 센세는 무슨 아이젠 센세야? 아이젠 센세는 무슨 어디 3대 책임? 쓰레기! 쓰레기! 아이젠 센세는 무슨 아이젠 센세야? 에? 뭐 하려고? 쓰레기! 발로 차고 백보드! <laughs> 헤헤. 뭘 때려? 오, 랄프! 쓰레기! 쓰레기! 나르는 킥스는 무슨 점프하면 이거야! 어퍼 존나 쳐! 이오리만 조금 할 줄 아네, 친구? 친구야! 이오리만 조금 할 줄 아네? 에? 무리야! 쓰레기! 차! <laughs> 널 때릴 수 없어! 컴이야. 뭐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 야, 뭐라고 한다! 야! 뭐라고 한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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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쓰레기!
나 그냥 유튜브에서 어?
야! 좋은데? 잠깐만. 오, 씨발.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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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어우, 씨발. 쓰레기. 점프. 와! 좆됐다. 존망, 이거 좆됐는데 이거 어떡하지? 하지만 나의 타쿠마 미시마를 네가 막을 수 있을까? 타쿠마 미시마 막을 수 있을까? 이걸 막을 수 있을까 니가? 막을 수 없어. 좆됐어요. 아이젠 센세? 아이젠 센세 무슨 아이젠 센세? 예? 어디 가세요? 아이젠 센세 무슨 아이젠 센세? 우귀인? 캬! 부를 줄 알았거든. 바깥 듣고 한 다음에 코! 예? 어디가? 한 대 때려야 친구야. 한 대 때려야지. 오, 때렸네 씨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면 되는 거야. 아이젠 센세, 아이젠 센세? <laughs> 약이 바짝 오르지 아주. 예? 우귀, 우귀인, 캬! 어디가 우귀? 어디? 에? 우귀인, 캬! 막으면 되거든. 나 때리면 되거든. 니끼 아이고 씨발. 나이스! 역가드 퍼레이드, 퍼레이드. 우귀인, 다리 걸고 또 우귀인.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귀인.
아, 오케이.
바깥으로 간다면 우귀인. <laughs> 쳐 달려오죠? 예? 아, 아니든 미션 또, 아, 1,000원 또 감사합니다. 안녕 두배가용이다. 홀리 쉣! 주망야와 또 왔어, 이씨. 좆됐다. 아, 주망야와 또 왔어. 아, 코만도스. 내가, PTSD 걸릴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PTSD 걸릴 것 같아. 아, 안 돼. 저 사람을 봐선 안 돼! 내 멘탈이 나가고, 이씨. 좆됐어. 저 사람을 봐서 안 돼. 민망했어. 아. 보고 말았어! 쓰레기! 쓰레기! 부르고. 쓰레기! 뭐야? 쓰레기!
아, 주먹질만 오지게 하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나이스. 아, 저 사람 누구냐고? 저 사람 다음 타 때 술 처먹고 막 나한테 막 개소리하고 막 난리치던 사람이야. 오이, 싹 보인 거야. 쓰레기. 와우. 쓰레기. <clears throat> 쓰레기. 또 쓰레기. 또 쓰레기. 형님, 경찰 줄 몰랐어요? 세련된 책임. 형님. 형 술시동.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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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차단할게요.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님씨 뿌룽귀. 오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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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CA 하려고? CA 하려고? CA 하려고? 저리 가요. 바깥 거가 되면 오긴. <laughs> 이렇게 하면 막 달려온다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막 달려온다고 얘가. 미치겠지? 오긴. 오긴. 이거, 이거, 이거. 오오오오오, 안돼, 안돼. 도망가요. 아이젠 센세. 아이젠 센세 무슨 아이젠 센세. 오긴. 오긴. 임시. 홀리 쉣. 오긴. 아, 안 되냐? 와! 전북기사 하려고! 와, 형님! 오긴! 또 다리 걸고 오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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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KO! 뭐라고 하는데, 이게? 내 이오리는 언제 볼 수 있는 것인가? 야시루가 나왔어, 야시루가. 조용해, 이제 시계! 조용해, 이제 시계! 이오리 한번 해줘야지. 어디가? 올스, 올스, 올스. 어이씨. 올스. 얼씨. 어이. 올스. 칼. 이거 안 돼. 데우기 안 나가? 나이스! 이 새끼 안자강손밖에 모르는구만. 아, 알겠어요.
올스. 어디가? 올스. 전북익사 하고 싶어, 전북익사. IGSS, 씨벌. IGSS. 헐. 잠깐만요. 삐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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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제대로 삐져버렸구만. 왜? 야시로까진 하고선 삐져야지. 야시로까진 하고선 삐져야지, 친구야. 섹시해! 섹시해! 이? 섹시해! 갔니? 야, 얘 갔냐? 야, 얘 갔어? 갔니? 더 해줘. 더 해줘. 예. <laughs> 너무 열이 받아서 똥이 나오나?
炎がお前を呼んで るぜ。
애가 너무 화가 나서 이제 똥이 나오는 건가?
なら 燃え尽きろ。
화장실을 갔다고 이 상황에?
潔くな。
이었다! 야, 이었어, 이었어! 이었어! 나이스. 기다렸어요. 그 상황에서 똥이 마려웠어? 아, 대단한 놈이다, 너 진짜. 야, 대단한 놈이다. 그 상황에 똥이 마려웠다고? 아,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다. 아, 씨발, 뭐야. 어디가? 어디가? 뭐하니? 뭐하니? 망치질 존나 당해. <laughs> 뒷발차기. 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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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스. 와, 아이제스 미쳤다. 와, 올스. 아, 미친놈인가? 올스. 저리 가요. 올스. 저리 가요. 올스. KO.
올수! 올수! 널 가요! 올수! 아이고, 형님! 형님! 아, 야시로 미쳤네. 야시로 무서운데? 룩! 짝! 악! 쓰레기! 올수, 쓰레기! 점프하면 이건데? 점프할 수 없어요! 점프하면 이거야! 예? 점프! 아이, 씨벌. 점프도 안 한다고. 맞아도 안 아파? 어머니를 버렸다고요? 페륜 섹스. 페륜 섹스. 아, 이러지 마, 날아올래? 야, 야시로 좀 하는데? 아, 이거 내가 지겠어, 이러다가. 혹시 네가 이길 거라는 일만의 희망을 갖고 있니? 이게, 어이, 씨발, 지겠는데, 이거? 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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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오게. 이거. 에? 지는 줄 알았잖아. 에? 지는 줄 알았잖아. 이거 내가 지는 줄 알았잖아, 이거. 무서웠어. 나에게 공포심을 자극하다니. 에? 고르고 기다려. 나 아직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나 어디 안 갈 수 있어. 너랑 계속 함께 할 거야. 너랑 계속 함께 할 있어. 에? 아, 씨발. 홀스. 막을 수 있을까? 홀스. 홀. 잡고, 한 번 더 잡고. 이설풍 국룰 모르니? <laughs> 이설풍 국룰 모르니? 홀스. 올스. 아이젠 센세는 무슨 아이젠 센세야? 에? 이거. 아이고, 형님. 저리가. 울스, 울스. 저리가. 이거. 아이젠 센세 무슨 아이젠 뭐. 어? 견지 좀 할 줄 알아? 야야, 형님.
형님! 한 대 더 맞아. <laughs> 와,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나의 교를 네가 이길 수 있을까? 나의 교, 나의 교를, 나의 교를, 나의 교를 네가 이길 수 있을까? 에이? 나의 교를 네가 이길 수 있을까? 점프하면 바로 그냥 엎어 쳐버릴 거야. 점프해봐. <laughs> 아유, 아까워, 점프, 이씨! 이거, 이게 있는데 어디 점프를 하고 있어? 이거. 점프해봐! 점프해봐! 샘댕 책임! 다 때려 넘어가겠어! 점프하면 이건데? 에? 오, 맛있는데? 샘댕 책임! 쓰레기! 점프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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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우, 야, 저기 왜 잡혀? 야, 저고리가 잡혀? 저고리 잡힌다고? 버리야! 야, 너무 잘 피하는데! 어우, 야, 무서운데 이거 내가 죽였는데! 이거 내가 죽였는데! 이거 내가 이길 수 없겠는데! 뭔가요? 오케이? KO! 예? 왜 전의를 상실했니? 전의를 상실했어? 왜 고르질 않는 거야? 골라! 아주 재밌는 games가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알겠니? 재밌는 games가 너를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빨리 골라! 아이, 재밌어. 여러분들도 재밌지 않습니까? 에? 스파나 하냐고요? 요즘도 스파하고 있어. 빨리 골라. 너무나도 재밌는 games가 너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지. 얼른 골라줄래? 어서 골라줄래? 아싸! 게이드! 그냥 대주는구나. 전의를 상실했구나. 전의를 상실했어. 그럼 그냥 줘 패야지 하자. 에이? 줘 패야지. 작심 후드려 패야지. 작심 후드려 패야지.
가슴이가 와인데! 콤보 연습하는 거야, 콤보 연습. 섹시! 섹시! 가슴이가 와인데! 섹시! 가슴이가 와인데! 섹시! 좋아. 넌 이제 약발이 다 됐어. 너 이제 컨텐츠로서 이제 아웃이야, 넌. 너 이제 컨텐츠로서 아웃. 예, 끝, 끝, 끝.